길이 하나 있긴 한데.
그 길이 뭔데?
좁고 위험해. 대신 얻는 건 많고. 각순에 치려면은 진짜 제대로 쳐야 돼.
개는 말이야, 주인을 아예 버려. 기간데 주인 새끼가 개를 버리는 법이디.
내나 죽이고 싶지? 그러면 우리 최명주 씨 나랑 일 하나 하셔야겠는데.
하수는 눈앞에 패만 보고 고수는 만들어서 먹는 법이야. 맛있게. 조정건이는 돈 갖고 나는 약 챙기고 너는 여자 데리고 떠나고.
만약 실수로 실수로 일이 틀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냐?
누가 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줄까? 넌 딱 하나밖에 없잖아.
어떤 사람 살리려면 다른 사람 죽일 각오를 해야지.
우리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냐?